그런 거야. 어이 뭐 뭐야 what the fuck? 가슴이 아름다운 분이 오셨구만. 이거 이거 그 환영 인사는 하고 가야지. 어 반갑습니다. 아이 음, 트위치 제일위라고까진 말하지 않겠지만 그 뭐 개썸으로는 지지 않은. 예, 예, 반갑습니다. <laughs> 어제 치킨을 맛있게 먹더군. 반말? 그 혹시 그 너 몇 살? 아, 원래 말투가 그런가? 아, 그, 아, 그, 어, 그 잠깐만. 그 연세가 흠 미안하네. 아, 원래 말투가 그래? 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 확인. 아, 원래 말투야? 아, 아. 잠깐만. 나보다 어리다고? 이런 싸가지. 아, 다, 아닙니다. 아, 원래 말투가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. 어, 아, 원래 말투가 그러면 그럴 수. 반역자라 나이도 반역을 해? 아니 그 지금 그 지구에 있는 거 아닌가? 아, 지금 지구에 있는 거 아닌가? 그 장유유서라고 혹시 아나? 지구에 아니야? 이 세계였어? 아이씨, 그, 죄송합니다. 그 이 세계에 계시면 또 내가 할 말이 없지. 이 세계에서는 이 세계 법도를 따르는 게 맞지. 어, 그 편하게 말하도록 하시오. 어, 내 그대를 환영하오. 예, 내 그대의 가슴이 매우 탄탄하고 아름답다고 익히 들었소. 반갑소. 어. 음, 음. 아니 뭐 이 세계에 있으면 이 세계 법도를 따라야지. 아, 로마에 있으면 로마 법도 따르는데. 그대의 가슴도 대단하건. 아, 뭐 어떤, 뭐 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 기분이 좋구만. 음, 음. 내 개썸파기 대단하다 들었다고? 왜 듣기만 해? 봐. 어, 듣기만 할 필요가 없지. 아, 눈앞에 있잖아. 그 공께서는 아니 반역자라 그랬는데 잠시만, 혹시 내가 무슨, 무슨 취급을 해야 되는 거야? 그 반역에 성공을 했나 혹시? 그 반역에 성공은 하셨는가? 아직 못했어? 아씨, 아 이러면 취급하기 좀 어려운데. 성공을 했으면은 우대를 좀 해도 되는데 아직 못했으면은 취급이 살짝. 아, 수장은 아니고 칠 번대 대장.
우리 그 말투에 대해서 좀 같이 정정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, 그 반역을 하고 오든가 어, 성공을 시켜서 오든가 아니면은 그 적어도 장 정도는 돼야 이 급이 좀 맞지 않나. 하하 이거 이거 아하 이거 이거 기사란 그놈, 아 또 기사? 아 맞지, 그치 그치. 기사란 또 고귀한 자. 음 잠깐만, 혹시 그 무슨 이유 때문에 반역을 했는지 내가 들을 수 있는가? 어. 무슨 이유 때문에 내가 반역을 했는지 들을 수 있는가? 어, 그 이유가 이 기사도에 어긋나는 행동이라면 내 그대를 존중할 수 없을 것 같소. 어, 이야기가 길어진다고? 허허, 이거 한번 궁금한 얘기구만. 나라가 부패해서? 아이, 그러면 또 내가 또 환영을 해드려야지. 아, 어서 오시게, 어서 오시게. 아이, 나라가 부패를 했으면 이, 이 기사도란 무릇 이 얼마나 멋있는 자인가. 나라가 부패하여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 이 반역자란 이 오명을 뒤집어 쓰고, 어? 낭만이 있는 자로군. 하, 자네 보는 눈이 있구만. 역시 역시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그 낭만. 음, 내가 사람을 잘못 본 게 아니었어. 그렇지, 그렇지. 이게 맞는 거야. 이게 이게 맞는 거야, 얘들아. 이게 나란 거야. 어? 개썸팍에 통하는 게 있다니까. 봐. 이 훌륭한 개썸팍에서 나오는 이 훌륭한 개썸팍에서 나오는 기사도의 근엄함, 낭만. 하, 이게 진정한 마음의 대화지. 어. 주책이라고? 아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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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건 주책이 아니야. 이건 진실이야. 하, 아직 내 동생이 어려서 그 세상 물정에 대해 잘 모르. 내 그대를 에이 매우 몹시 환영하고. 음, 음. 하, 우마이하구만. 음, 음, 음. 이게 낭만인 거지. 아이, 고맙기는. 하, 내, 이, 이 내 언어 실력이 부족하여 그대를 어떤 식으로 칭찬해야 될지 모르겠으나 무릇 기사란 자신의 신념을 올곧게 이끌고 가는 자, 그대의 신념에 내 낭만과 박수를 보내요. 음, 음. 들어가시게. 아, 좋았다. 아.